자, 저희 기본적으로 앞사각 몸 풀고 가실게요. 하나, 둘, 셋, 셋. 점프! 점프! 앞에, 캠핑, 이쪽, 쪽, 후, 후. 이제 잘 따라오시는데요? <laughs> 이제 안정해놔도 되게 빠르게 잘 따라오시는데요? 한 번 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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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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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앞에! 이쪽! 후. 쪽! 후! 후! 오케이. 바꿀게요. 자, 한 번 더 합니다. 잠깐만. 하나, 하나, 점프! 그렇죠. 그렇지. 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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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후! 가운데! 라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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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앞에! 후! 많이 빨라졌어요. 한 번 더. 하나, 자, 하나. 안녕하세요. 하나. 라운드, 라운드. 후, 앞에, 앞에, 가야 돼.
네, 안녕하세요.
자,
민기가 답장을 갖다 놨는데요.
하나, 두, 앞에.
답장도
다 왔어, 다 왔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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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민기 선수도 계속 원래 하던 거.
오케이. 바꿀게요. 자, 후위 드라이브 치고 밀리면은 걷어내는 볼까지. 하나, 둘, 한 개씩 갈게요. 한 개씩. 다시. 하나, 하나, 하나. 한 개씩, 한 개씩 갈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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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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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자, 어떤 상황이냐면 내 파트너가 앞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지금 들어오지 말고 계속 뒤에서만.
자, 그래서 계속 뒤에서 못 걷어, 못 드라이브 못 치는 거는 이렇게 커트하는 느낌도 있고, 앞에 파트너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하나, 하나, 치고, 둘, 그렇죠. 치고, 치고,
뭐
Good.
이것도
가야 돼!
대신
자, 발이 다 따라가면 돼. 딱 고정. 백 쪽, 발 고정.
아직 덜 느끼나.
그렇죠. 발 고정. 발 고정. 또 따라간다. 자, 이거 안 가, 안 가. 더, 더.
자, 무릎 일어나야
다리 고정하시고 더 갈게요.
컴퓨터 이렇게 돼.
한 번 더. 하.
또
그렇지. 하나, 쥐,
몸이 따라
하, 쥐,
그러니까
쥐, 다리. 자, 세 개. 둘, 마지막. 오케이. 바꿀게요. 자, 가볼게요. 반대쪽. 이쪽에서 대각 커트 해보세요.
짧아. 근데 너무 그렇지 않고 다이빙 다이빙.
여기 이제 한 개씩 한 개씩. 근데 백 쪽은 이렇게 대각 커트.
밀어내는 힘이 더 강하게.
다시. 너무 가까워요.
이게 신경 써야 될 게 되게 많다 이게.
그리고 손목이 세워지면 커트가 어렵거든요.
다리는 무릎 위에서 벌리면서 타이밍 리듬하면서 손 밀어내면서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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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고 다 따라가서 올 줄 알아야 돼.
조금 눕혀주고. 그렇죠. 다시.
더 강하게 밀어내.
다시.
그렇지.
그렇죠. 둘.
아직 힘들면 안 된다 아직.
너무 가까워. 이렇게 가니까 지금 손목을 쓸 수가 없어요.
오른쪽 넘어갈 때도 많이 넘어가고.
멀리서 쓰세요. 멀리서, 멀리서, 멀리서.
아니 치면 안 돼. 아직 치면 안 돼.
너무 가까이 갈 필요 없어요, 지금.
그렇지. 다시.
둘. 다시 한번.
다시 또 자, 엔드를 해야지.
다시.
안 되니까.
자, 여기 대각 커트 감 익히게 여기만 좀 가볼게요.
아니 그래서 우리는 뭐 하냐? 이제 우리 이걸 쓸 거거든. 손목 날 때.
자, 너무 깎아서 치려고 하지 말고 드라이브는 센 볼인데 이거를 이렇게 너무 여기서 막 이렇게 깎아서 치면 정확성이 떨어져요.
이렇게 잡고 잡고 근데 얘가 커트를 커트 같은 거 할 때 우리가 쉽죠?
자, 여기서 좀 밀어줘요, 손목. 자, 팔로, 손목을 탕 치는 게 아니라 팔, 팔, 그렇죠.
이게 뭐냐면은 그대로 내려왔다가 그대로 위로 올라오고 또 이제 얘가 느끼는 얘가 지금 튀는 게 아니라 대각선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커트를 할 때 탕, 탕 수비할 때도 손목 올라오면 볼 튀잖아요.
그럼 우리도 대각선으로 빠져야 돼.
똑같이 커트도 딱 때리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조금씩 가줄 거예요.
이해되지? 그래서 일자로 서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빠져줘야 돼.
팔꿈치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면이 맞으면 내가 깎으려고 하지 않아도 깎여요.
그리고 앉았을 때도 살짝 뒤쪽으로 앉아줬다가 올라올 때도 우리가 살짝 앞쪽으로 그래줘야 돼.
자, 팔로.
알겠지? 그래서 뒤로 앉았다가 살짝 앞쪽으로.
딱 이만큼 쳐야 되는데 지금 너무 가깝거든요.
그래서 여기 할 때 여기까지밖에 안 오는 경우가 많은 사람들이 많은데 얘는 항상 내 까지.
그렇죠? 내가 팔을 펴도 될 만큼. 근데 지금 팔을 못 피셨잖아요, 계속. 그쵸?
알겠지? 이게 만약에 된다 라고 하면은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까치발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까치발까지 된다 하면은 이게 우리가 뭘 하는 거야?
그쵸? 네. 자, 여기서 자꾸 가볼게요. 그렇죠. 팔로. 팔로.
이렇게 가는 거야.
팔꿈치 살짝 구부렸다가 펴면서.
알겠지? 여기서 그대로 앉아서 똑같이 앉았다가 올라올 때 까치발까지 밀어내기.
그렇죠.
다시 내려갈 때 같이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한 번 더 밀어내기.
그렇지. 그렇죠. 살짝 구부렸다가 피면서.
여기까지 가는 거야. 알겠지?
그렇죠. 자, 살짝 너무 펴신 상태에서 이렇게 맞으면 불편하잖아요. 볼이 센데. 자, 구부렸다가 피면서 팔로. 팔로.
자, 여기서 사실은 이거 길이에 따라서 다 어디로 볼지 다르기 때문에 하면서 안정적인 위치를 찾을 거야.
다시 가볼게요.
알겠지? 천천히 앉아보자.
이쪽만. 그렇죠. 그렇게 팔 필 수 있는 정도.
아니, 살짝만 더 뒤로.
그렇죠.
이게 여기서 다시 그대로 무릎 앞쪽으로 내려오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자.
좀 가깝죠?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손목 안 세워도 돼요. 그렇지.
그러면은
손목 눕혀주세요.
두 개, 둘,
그렇지.
다시 셋,
자, 팔로.
자, 넷. 근데 너무 많이 안 앉아도 돼. 올라올 때만 끝까지.
지금 깎아서 치려고 자꾸 하거든요.
다섯, 스톱할 때까지만.
안 깎아도 돼요.
여기까지만.
그냥 이렇게 맞으면 자연스럽게 살짝 깎여요.
여기서 올라올 때. 오케이, 여기서 올라와.
그러니까 이 앞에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가줘야 되는데 지금 깎여서 나오니까 잘 들어갈 때는 잘 들어가고 아니면은 네트 하단에 맞아버리죠.
둘, 자, 이렇게 마지막이지. 자, 여섯. 다가 올라올 때도 까치발까지 쭉, 그렇지. 일곱. 자, 허리 활짝 까치발까지 쭉 한 번에 하나.
이렇게 맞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맞는 거 아니에요. 이대로.
자, 여덟. 올라올 때 엉덩이 키워주기.
손목 나오면서, 자, 팔이랑 손목 같이 나오면서.
쭉 올라올 때 여덟. 그렇지. 그렇지. 아홉.
그렇죠? 근데 손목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려워요.
내려갈 때도 허리 활짝 펴져 있는 거 알겠지?
눕혀주고 이렇게 이런 느낌.
열. 자, 가지고 쭉 가슴 활짝 펴고 하나, 다섯 개 더.
우리 크로스 여기서 슬라이스 줘서 하죠. 그런 느낌이 이 커트로 이렇게.
자, 둘.
<clears throat> 저기까지 팔이 가줘야 돼요.
하나, 쭉. 오케이, 세 개만 더. 올라올 때 엉덩이에 계속 힘 강하게. Good. 자, 넷.
자, 이렇게 돌아 나오니까 일단 손목이 서 있죠.
하나, 힘.
살짝 이쪽에서.
자, 마지막 다섯.
아이고.
자, 하나, 힘. 오케이, 여섯.
그렇죠. 요런 느낌. 더 팔이 가야 돼. 팔이 가야 돼. 조금 빨리 쳐볼까요? 그렇죠.
이제 가슴 활짝을 똑같이 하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은
오. 자, 조금 빨리 타이밍을. 그렇죠.
하나만 추가해.
깎지 말고 보내주고.
위에 올라와서 할게, 알겠지?
그렇죠. 조금 타이밍을 빨리 하니까 오히려 더 낫거든요. 바꿔볼게요.
가다가 빵! 엉덩이 올라왔을 때 엉덩이. 자, 넷.
이거를 배우면 좋은 게 이 가운데에서 수비할 때도 이렇게 커트 붙이는 게 너무 쉬워져요.
좋았죠? 좋았죠? 자, 마지막 하나만 더, 마지막, 마지막. 쭉.
그죠? 안 해본 거를 레슨할 때 배우는 거죠, 원래. 자, 가볼게요. 깎지 말고 템포 빠르게. 이게 서 있으면 수비인데 그래서 어려워요.
이게 땅에서도 잘 안 된다.
이렇게 천천히 가면은 이렇게 깎아도 되긴 하는데.
얘가 이걸 벌어진단 말이야. 이게 편해요, 확실히. 편해.
그렇죠?
얘를 모아줘요. 이렇게 모여. 얘를 반대쪽으로 밀어주는 힘을 이렇게 나오고.
그렇지. 그 타이밍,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타이밍 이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어디?
그렇지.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얘 쌤 죽을 거야, 알겠지?
자, 지금은 약간 빠른 타이밍이었죠. 천천히 타이밍 해볼게요. 그렇지. 천천히.
자, 하나,
천천히 오는 볼은 깎지 말고 바로 밀어주세요. 우리 서비스 넣듯이 커트 똑같이 밀어주세요.
쭉. 강하게, 후, 쭉. 가다가 쭉.
다시. 그렇지.
오케이. 셋.
그렇지.
올라왔을 때 엉덩이 빵. 자, 넷.
그렇지.
가다가 올라왔을 때 엉덩이 빵.
죽여서 볼 죽이고, 죽여서.
다섯. 자, 쭉.
그렇지. 라켓 내리고, 손목 내리고.
자, 여섯. 가다가 쭉.
그렇지. 손목 내리고.
오케이, 일곱. 자, 쭉.
후, 후, 그렇지.
여덟.
후.
쭉.
빨리 갔을 때 볼 처리랑 천천히 왔을 때 볼 처리가 달라야 돼요.
자, 아홉. 가다가 쭉.
네.
자, 열. 가다가 쭉.
천천히 왔는데 내가 이렇게 빨리 친다고 이게 돼요.
무릎 벌어진다. 무릎 하나.
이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쭉. 그렇지. 둘. 이렇게 들어갈 때 내리 마시고. 후. 셋.
자, 다시 한번 빠르게 가는 거 해볼게요.
내려갈게요. 후.
빵, 빵, 빵.
자, 두 개만 더. 넷. 엉덩이 마지막.
라켓 내리고, 손목 내리고.
다섯. 셋. 오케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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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가다가.
그렇지.
자, 시작해.
그렇지. 그렇지.
까치발 같이 있는데 이제는 우리가 속도가 되게 중요해요.
그렇지.
배드민턴이 속도가 중요해요.
여기에 오는 볼은 지금 잘하세요. 요 위에서 하는 이 죽이는 건.
그대로 앉아있다가 올라올 때 이제 올라가면 이 정도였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가다가 빵, 다시 나가 빵.
근데 여기서 천천히 왔을 근데 하는 건 아직 어려워서.
오케이. 최대한 빠르게.
그렇지. 이 느낌이 나야 돼요. 첫 번째 스윙 말고 지금 두 번째 스윙.
자, 천천히 한번 내려보자.
그렇지.
천천히. 오케이. 하나 빵. 더 엉덩이 더 한 번에. 이게 한 번에 올라와야 돼.
그렇지.
둘. 가다가 한 번에 빵. 둘. 아니, 더 올라와야 돼. 이렇게 까치발까지. 넷.
자, 손목 끝이 이렇게 살지 말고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빵. 엉덩이 더 올라와야 돼. 넷.
이렇게.
빵. 더. 엉덩이 여기서 멈춘다, 지금이야. 천천히 올라와야 돼. 다섯.
그렇지. 그런 느낌. 그렇지.
쭉. Good. 자, 여섯. 더 빠르게.
그렇지.
빵. 더 빨라야 돼. 일곱. 빵.
그렇지.
여덟. 자, 여덟.
손목 끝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가 가는 방향까지 밀어줘야 돼요.
오케이, 자, 이제 아홉. 허리 펴고 쭉. 열. 올라왔을 때 엉덩이 조이기. 다섯 개. 하나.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밀어줘야 돼요.
가다가 빵. 오케이, 자, 둘. 가다가 빵.
그쵸? 맞는 면에서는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서 만나서 이렇게 탕 이런 느낌, 탕, 탕 이런 느낌.
세 개만 더, 셋. 쭉. 자, 넷. 쭉.
근데 지금 이렇게 맞아서 이렇게 깎이거든요.
마지막 하나만 더, 자, 다섯. 가다가 빠르게 빵. 오케이, 내려서 좋다.
그러니까 치기 전에 너무 이렇게 깎아야지라는 생각이 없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쳐도 이 각도 자체가 살짝 깎이는 각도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엄지 받쳐서.
무릎 맞춰서.
엄지 받쳐서 그대로. 네, 그대로. 그렇죠. 그대로. 그렇죠.
왜?
네. 그리고, 그렇죠. 이렇게 엎으면 안 돼요. 그러면 맞는 면이 얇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놓고, 근데 이렇게 세우지는 말고, 이런 느낌으로 세워놓고, 이렇게 끝까지 밀어줘요. 자, 그대로 가볼게요. 그렇죠. 그대로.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잡아주고.
그렇죠. 그대로 밀어주고.
오케이.
그렇지. 그대로 밀어주고. 그렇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 마지막 컨트롤 너무 좋았어요. 이런 식으로 이대로 해서 그대로 밀어줘요. 그대로. 바꿔볼게요.
다섯.
자.
자, 여섯. 둘, 아빠 까치발.
그렇지. 그대로 쭉 보내세요.
열.
그렇지.
아홉.
그렇지. 보내서.
열.
그냥 보내.
다섯 개. 하나,
깎지 말고 손목 내리고.
셋, 오케이, 넷.
그렇죠.
다시 다섯. 오케이.
손목 내리고.
그렇지. 무릎 앞으로 빠지지 않게 유리야. 손목 무릎 내려가고. 오케이, 까치발.
손목이 내려올 때랑 서 있을 때랑 볼이 맞는 게 아닌 거예요.
셋. 계속 넷.
자, 다시 한 개씩 움직여 볼게요.
다섯.
움직여서. 파, 파,
일곱. 여덟. 무릎 안쪽으로 들어온다. 일자로 들어가. 아홉. 열.
파, 아이고.
하나.
파.
둘. 셋.
그렇지, 좋다.
넷. 마지막. 오케이. 마지막. 무빙 되지 마, 그치?
깎으니까 안 넘어오는 거예요. 깎으니까.
다음은 방금 했던 걸 추가하고 있을 때
면이 이렇게 얇게 맞으니까 지금 공이 가다 마는 거예요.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까치발 가요. 여기서 일로 오셔야 돼요. 여기 올릴 때 하나, 다시 내려올 때 둘, 셋, 내려. 오케이.
자. 너무 가까워요. 그렇죠. 그렇지. 손목 죽이고. 빵.
이게 안 추가한다.
그래서 오히려 제가 일부러 사이드로 주면 팔이 펴지잖아요. 그러면서 잘 들어가요. 가까운 것보다. 후이 이거 스윙 한번 볼게요.
까치발 들었다 내렸다.
아까 했던 거. 그냥 한쪽에서만.
빡, 둘, 자, 둘, 빵, 셋, 밸런스.
가볍게.
셋, 다시 빵, 셋, 밸런스. Good. 셋, 빵, 자, 다섯, 빵, 여섯, 쭉, 아홉, 빵, 자, 여덟, 가다가 빵, 자, 아홉, 열, 하나, 둘, 빵, 셋, 넷, 빵, 자, 넷, 빵, 자, 마지막 다섯, 빵, 오케이.
가슴 들어 올리고. 들어 올리고. 들어. 들어. 들어.
반대.
그렇죠. 들어.
하나, 빵, 오케이, 둘, 쭉, 강하게, 넷, 걸어서 까치발 더 빠르게, 넷, 둘, 다섯, 빵, 여섯, 둘, 일곱, 쭉, 여덟,
그렇지. 그렇죠. 드롭 이 타임. 근데 이 팔을 여기 있으면 올라가기 좀 쉽지 않고 조금만 열어볼게요. 더 열고 여기서 좀 동작 크게.
아홉, 자, 열, 또 늘려준다. 하나, 더 올린다. 지지마, 둘, 빵, 셋, 빵, 넷, 마지막, 다섯, 오케이.
자, 오른쪽에서. 자, 여기 있는 팔을 조금 더 열어서 모션 동작 취해볼게요.
뭐 이거 진짜 최고잖아, 이거.
가볍게.
자, 들어 올리고 몸 펴고. 그렇지. 몸 펴고. 자, 드롭. 드롭. 자, 이 상태에서 저한테 줘보세요. 이렇게 들어 올려줘요.
왼쪽이 왼발이 아프다.
들어 올려줘요.
그러면 우리 오른손으로 했잖아. 어깨랑 이쪽으로
자, 몸 펴주고.
어디에서
그렇죠. 몸 펴주고.
왼발 오른쪽 뺀 거 같아. 왼발 아프다. 왼발 일로 하자.
자, 하면서 자꾸 이렇게 옆으로 빠져. 그냥 보고 다시 직선. 땅, 땅. 이렇게 직선 보고.
왼쪽으로 힘이 안 내려가.
그렇죠. 그렇게 직선 보고. 그렇죠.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올라가. 자, 힘을 잔뜩 주고 있으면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치기 전에 이렇게 갔다가 올라갈 때 힘을 줘요. 다시 한 번 더. 그렇죠. 기다렸다가, 자, 기다렸다가, 그렇지. 드롭 띄워야 됩니다.
똑같이 한 번만 더.
그렇죠. 더 띄워. 짧게. Good. 자, 올라가면서 더 띄워.
왼. 하나, 빵, 둘, 빵, 셋, 쭉, 넷, 한 번 더.
Good. 그렇지.
쭉, 자, 일곱, 쭉, 여덟,
더 띄워서.
아홉, 열. 천천히 하다가 이때 팔이 그대로 빵, 빵, 천천히 하다가 빵, 둘, 쭉, 오케이, 넷,
그렇지. 그렇지. 이쪽은 좀 감이 그래도 좀 잡혀있는 느낌인데요.
이게 반대 충분히 반대.
바꿔볼게요.
하나, 여섯, 쭉, 더, 오케이, 일곱,
자, 다시 한 번 더 드롭 해볼게요. 드롭 뭐 스매싱 하는데 제가 아무데나 드릴게요. 그래서 회원님이 이거 올라가야지 하는 것만 올라가세요.
자, 가운데로 하시면 아홉,
네. 편하게 하다가 내 거다 했을 때 이렇게.
쭉,
네, 오른쪽은 훨씬 더 잘하시거든요. 해볼게요.
오케이, 자, 오케이 할게요. 하나, 하다가 쭉, 오케이, 자, 둘, 하다가 쭉, 자, 넷, 한 개 더, 넷, 자, 마지막, 다섯, 오케이. 반대 바로, 바로, 바로.
지금 올라가서 스윙이 이렇게 모션을 써야 되는데 올라가서 여기서 맞으려고 해요.
하나, 밸런스. 밸런스.
이렇게 맞으려고 해요.
오른발 더 내려가.
정면 안 보고 있어도 돼요. 여기서 치고 놔둘게요.
더, 오른발 더 내려가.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셋, 빵, 밸런스. 둘, 넷, 오케이. 그냥 몰아낸다. 모아서 또 밀어내기. 오케이.
아, 이렇게 했었는데 갑자기 여기가 더 보이니까.
둘, 다섯, 쭉, 오케이, 여섯,
아니요, 아니요. 맞아. 맞는데, 근데 그 차이가 있는데 지금 자꾸 이렇게 보고 앞에 보고 공 안 보고 치거든요.
내리고 밸런스 계속 유지한다.
끝까지 보고 내리세요.
하나, 둘,
보고. 지금 시야가 더 커지니까 헷갈리신 것 같아요.
쭉, 아홉,
보고.
둘, 좋다. 자, 열, 쭉, 오케이, 하나,
그렇지. 보고, 보고 오세요. 그렇지. 보고. 자, 올라가고.
둘,
그렇지. 올라가고 좀 짧게.
셋.
자, 올라가서 이게 짧아야 되는데, 드롭이 짧게 가야 되는데, 드롭 여기까지.
밸런스 밸런스 쳐줘야 돼, 쳐줘야 돼. 쭉, 그렇지. 다시 내릴 때 천천히 버텨주면서 넷, 마지막.
자.
오케이, 좋다.
오, 좋다. 그렇죠. 자, 이거 그냥 쳐주고, 이런 거 밀린 거 그냥 쳐주고, 자, 이것도 그냥 쳐주고, 자, 올라가고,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더.
밸런스 유지. 할 수 있어, 반대발.
아, 좋다. 그렇지. 더 짧게.
하나, 둘.
Good.
무릎 더 올려줘서 올라와서 30초 동안 멈출 거야, 알겠지? 하나, 멈추세요. 더 버티고 있어.
이런 스매싱이 그래서 그냥 가볍게 툭툭 때려도 각이 엄청 좋아요.
둘,
이렇게 하면.
오케이, 셋. 이렇게 계속 반복. 자, 넷.
그래서 딱 이렇게 폈을 때 마음을 이렇게 딱 보고 내려요.
무릎 더 올라와야 돼, 무릎. 쭉, 오케이. 다섯, 빵.
치는 거 보고 이렇게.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아,
자, 여섯, 자, 쭉.
가볍게.
오케이, 쭉.
자, 밀린 거 그냥 쳐주고, 그냥 해주고, 올라가고.
더 버텨줘야 돼. 자, 열.
Good.
버텨주기.
띄워, 띄워.
오케이, 아홉.
드롭 띄우세요.
버텨주기. 더.
그렇죠. 더 짧게.
발 내리지 마. 열.
더 짧게.
발 내리지 마. 버텨, 그냥. 버텨.
넘어가, 넘어갈 때까지.
오케이. 내리지 마. 하나, 쭉.
아.
오케이, 둘.
각도. 더 띄워서. 그렇죠.
자, 셋.
더 띄워서.
쭉.
두.
버텨야 돼.
두.
넷.
자, 이거 밀린 거 그냥 쳐주고.
마지막 다섯.
자, 마지막.
네.
바꿔볼게요.
자, 발. 얘가 지금 봐봐.
그러려고 레슨 받죠, 저희가.
이 무게랑 내 중심이랑 너무 멀어. 그럼 그게 좀 힘들지. 또 좁혀야 돼.
자, 다시 가볼게요.
더 모아줘.
하나. 좋아.
그러니까 그렇지. 여기가 버티기. 밸런스 잡고.
두, 두, 자, 더 쪼아서, 더 쪼아서 때릴 것처럼.
자, 아홉. 둘.
그렇죠. 더 짧게.
당겼어요.
두, 두. 자, 가슴 올리고. 그렇죠. 올리고.
안에서 이렇게 열면서 거기 돌아가는 거예요.
자, 이번에 드라이브까지 섞어볼게요. 드라이브도 여기도 이렇게 주고 할게요. 자, 투,
자, 이제 반대 한번 해보세요.
투, 투,
자, 오른발도 이렇게.
투. 그렇죠. 투.
오케이. 쭉. 아니, 빠르게 안 해도 돼. 빠르게 하는 거.
더 짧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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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투.
밸런스. 오케이, 또. 천천히. 빠르게 하지 마.
그렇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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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자, 쭉.
더 끝에 더.
오케이.
그렇지.
목적이 까치발이 떼.
제가 이거 처음에 가르칠 때 해야 된다 했잖아요. 지금 되잖아요. 하면서 하잖아요. 나도 모르게. 좋아요.
잡고, 밸런스 잡고, 대박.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딱 제가 여기 몇 달 몇 개 들었는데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쭉.
좋아요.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
그렇게 내가 마음 먹은 것만 하면 돼요. 모든 걸 이렇게 하면 힘들어, 힘들어. 그래서 그냥 편하게도 때리고 하다가 이거다 했을 때 딱 해야 돼. 한 번 더. 하나, 두, 두. 여기 커트, 대각, 대각, 두. 그렇지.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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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그렇지. 좋아요. 두, 커트, 두. 그렇지. 오케이.
화장실 가야
요거 좋았어요. 이렇게.
한 번 더. 하, 하. 더 짧게, 더. 그렇죠. 하, 하. 후, 후, 후. 올라가.
자, 이제 앞발에 3분의 1만 올려놓을 거야.
더 짧게. 그렇죠. Good.
그 뒷발에 빼서 그냥.
바꿔볼게요.